네, 어떤 결심을 20일 정도 실천하면은요, 그게 습관으로 굳어졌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오늘이 19일인데요. 곧 고비가 아닐까 싶은데요. 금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입니다. 새해가 되면서 담배 끊어야겠다라고 결심하신 분들 잘 하고 계신지요?
네, 담배값이 올랐고 금연구역이 확대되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건강을 위해서 금연하겠다는 분들이 많죠.
네, 금연 의지 흔들리지 않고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이 시점에 알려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요. 오늘 모은희 기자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습관 20일 얘기했는데 오늘 19일이니까 지금쯤 막 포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해가 바뀐 지 3주 가까이 됐으니까 다들 금연 결심 잘 실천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
네.
그 전문가들 얘기는요, 지금쯤 혹시 행여 담배를 물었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말고 다시 도전하면 성공률이 확 높아진다고 합니다.
네.
중요한 얘기네요.
다음 달부터는 또 금연 보조제 처방을 받으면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가격이 종전보다 더 저렴해지니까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금연하면 살이 찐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금연 중에는 운동이 필수죠. 체중이 느는 것도 막을 수 있고요. 무엇보다 담배를 피우고 싶은 욕구를 줄이는 데 효과적인데요. 금연에 좋은 운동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
운동을 안 하신 분은 아마 그 금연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인지 뇌의 그 뒷부분, 후두엽의 빠른 뇌파가 증가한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것은 보통 스트레스가 그만큼 있다는 걸 의미하고요. 반면에 운동을 하신 분은 이런 뇌파의 그 변화가 감지가 되지 않았습니다. 즉 스트레스가 그만큼 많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흡연을 하는 동안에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증가하면서 기분이 상큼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금연을 하게 되면 이 도파민의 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기분이 나빠지거나 또는 금단 증상에 시달리실 수가 있는데요. 이때 운동을 하게 되면 낮아졌던 도파민이 다시 상승하기 때문에 마치 흡연을 할 때의 효과와 비슷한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.
충동을 누르고 불안과 짜증을 날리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 있습니다. 도리도리 하듯이 고개를 좌우로 흔드는 것만으로도 흡연 욕구를 억제할 수 있다는데요.
담배를 피고 싶을 때 도리도리로 해서 그 생각을 떨어뜨리고요. 그리고 뇌를 릴렉스함으로 인해서 편안한 이완 상태를 가짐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도 날리는 이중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
서울대학병원과 한국뇌과학연구원 실험 결과 도리도리 운동으로 스트레스는 절반으로 뚝 떨어졌고 쾌감을 느끼는 호르몬 도파민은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담배 끊기 쉬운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. 운동하면서 스트레스 꼭 날리시고요. 힘들면 전문가 도움도 받아가면서 이번에는 꼭 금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